저희가 하는 것들은 좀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디이아이라고 해서 이분이 해주셨던 되게 인상 깊었던 말이 빌딩과 공원과 도시 여기저기에서 우리나라의 공간 한 사람을 위한 디자인이 모두를 위한 그 혜택으로라는 그 캐치프레이즈가 있었는데, 조금은 제약을 심하게 경험하고 있는 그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을 고려해서 어, 디자인을 했을 때 그것이 결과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있지 않은 다양한 많은 사람들한테도 혜택을 줄 수 있는 그 혜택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는 것이 되게 포용적인 디자인이 주는 가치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것이 또 장애와 디자인의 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만나고 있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삶을 더 생동감 있게 함께 다 같이 이끌어가는 그런 어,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번 아카데미를 통해서 어, 장애인뿐만 아니라 이제 모두를 위한 디자인을 유익하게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. 어, 제가 가진 기존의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서 좀 색다롭게 어, 모든 것을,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단순히 공간적 디자인을 뛰어넘어서 뭔가 컨텐츠적으로도 이제 그런 디자인을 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앞으로 이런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좀 더 다양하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. 경기도 장애인 복지종합지원센터 누림 화이팅!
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 누림 화이팅!